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김코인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방금 전에 이제 댓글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님께서 체인링크는 어떠냐라는 저의 어, 같지도 않은 의견을 물어보셨습니다. 뭐 물어보시면은 제가 답변을 드릴 수 있는데 구매에 관련해서는 어, 본인이 스스로 잘 판단해서 하시길 바랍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체인링크 많이 올라왔잖아요. 예, 많이 올라왔는데 사만 원대 아래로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왜냐? 호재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체인링크는 지금 오만 원대에 들어가면은 평단가 오만 원대 들어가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아주 조심하게 하고 있는데, 지금 봤을 때 지금 가격이 오만 이천 원 선으로 왔다 갔다 합니다. 만약에 오만 원까지 내려간다면 아주 푸근하게 시원하게 말아서 어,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 같은 놈은 사지도 못하고 엄두도 못 내는 코인이지만 이 정보를 좀 보니까 체인링크가 꽤나 이제 재단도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호재가 또 있어요. 근데 이게 갑자기 하루아침에 개떡상할 수 있는 그런 캐패가 아닙니다. 왜냐, 시가총액이 이십이조 원이기 때문에 엉덩이가 상당히 무거워서 감히 엉덩이를 올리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근데 차근차근 장투로 보신다면은 이게 그래도 음, 십만 원은 가지 않을까라는 저의 판단이 있습니다. 예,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고 여러분들 뭐, 어, 제 말을 다 믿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웹사이트 한번 볼게요. 제가 이 웹사이트를 보니까 이 웹사이트 플랫폼이든 뭐든 이렇게 딱 보면은 딱 보여요. 요거는 투자할 만하다, 뭐 투자할 만하지 않은 코인이다라는 게 그냥 빠꾸 없이 다 보입니다. 지금 보니까 이제 전반적으로 웹사이트도 잘 만들었고, 예, 요거 뭐 하나하나 다 보면은 사실 여러분 뭐 이거 봐, 봐가지고 뭐 의미가 있겠습니까? 예, 의미 딱히 없습니다. 여기에서 제, 제가 판단하는 기준은 유튜브에다 쳤는데 바로 그냥 빠꾸 없이 체인링크 new price prediction latest news 제프베조스 investor, 이 새끼가 will be cost two thousand, 얘는 또 one thousand, 빌 게이츠 뭐 그냥 굉장히 살벌해요.
Hello, this will receive a of node operator tracks, and soon you will see what to expect from the price in two parallel lines, with the upper trend line connecting the swing high.
예, 지금 보니까 이 유튜버 말로는 어, 체인링크가 여러 저기, 어, 제프 존스나 아니면은 뭐 저기 우리 빌 게이츠 형님이 좋아한다고 얘기를 합니다.
Hello, this X the internet to bridge the gap between blockchains and applications.
뭐 굉장히 호재는 많아요. 뭐 기본적으로 이 체인링크에 대해서 좀 알아보신, 아, 알아보신 분들은 좀 많겠지만 기본적으로 어, 이거는 해킹의 저항에 굉장히 강한 또 코인이기도 하고, 그리고 또 이제 조작 자체가 불가한 데이터 소스로 제가 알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좀 인프라 자체가 굉장히 고도로 분산돼 가지고 안전하다는 걸로 좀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체인링크는 사실 거의 메인 타이틀에 들어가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또 들고, 뭐 제가 차트를 뭐 그렇게 기깔나게 잘 보는 건 아닌데 뭐 지금 여태까지 보면은 월봉으로 볼게요.
결론적으로는 여러분 요거 월봉으로 보면은 그냥 뭐 하루 이틀 뭐 삼 일 떨어지고 올라가고 떨어지고 올라가고 반복은 했지만 성장선이 굉장히 강합니다. 예. 결국에는 십만 원에 갈 건데 여러분들이 지금 오만 원에 한 장 사놓으시면 하나 십, 어, 좀 몇 달 지나면 한 십만 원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. 저 같은 하수도 이런 걸 볼 줄 아니까 여러분들 저한테 뭐 딱히 물어보실 필요도 없습니다. 이거는 그냥 쭉 가지고 시원하게 망치 세 대 정도, 정수리 정확하게 세 대 정도 맞아줘야 세 달 뒤에는 한 칠만 원 가고 뭐 네 달 뒤에는 뭐 칠만 팔천 원에서 팔만 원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. 그리고 굉장히 정보도 보면은 이제 백서 같은 경우에 이렇게 딱 보면은 굉장히 백서도 아주 따박따박 그냥, 예, 봐봐요. 아주. 자, 백서도 보면은 굉장히 따박따박 잘 적혀 있습니다. Introduction 이런 거 다 읽어보시고, 예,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-, 드릴게요. 여기 뭐 이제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뭐 behind 체인링크, 체인링크 has a chain component consist of three main contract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굉장히, 예, 이 그림만 보세요. 이 그림 보면은 코어 어댑터도 있고 external 에이피아이, user X 몰라요. 저는. 예, 몰라. 하여튼 이렇게 꼼꼼하게 잘 썼어. 그럼 사기치는 사람들이 뭐 이렇게 꼼꼼하게 쓰겠습니까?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십만 원 갑니다. 예. 너는 무슨 근거로 이렇게 자꾸 추천을 하냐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저는 저만의 판단이 있어요. 예, 어떤 거냐? 홀더가 지금 몇, 몇 명이야? 일십, 백, 천만, 십만, 오십삼만 명이 있고, 그리고 트랜스퍼, 뭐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. 지금 일단 전반적으로 봐도 어디 어디에 상장됐나, 코인베이스에 상장됐나, 아니면 뭐 메이저 어디에서 상장됐나, 이런 거 다 일일이 찾아보면요 답이 나옵니다. 예, 이거는 지금 해외에서도 체인링크 관련해서는 그래도 음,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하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코인 시장 자체가 좋은 이야기, 호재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래도 올라갑니다. 결론적으로는, 결론적으로는 올라갔어요, 여러분. 이제 여기서 조정 들어오지 않을까요? 아닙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월봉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계속 올라갈 것 같아요. 십만 원까지는 그래도 무난하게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 이거 체인링크 지금 비싸서 저도 못 사지, 만약에 제가 돈이 좀 있다면은 저는 체인링크랑 비체인을 살 것 같아요. 비체인도 굉장히 탄탄한 플랫폼인 걸 알고 있는데 지금 이것도 봤, 봤을 때도 아주 튼튼하게 올라가고 있어요. 예, 비체인도 그렇고, 비체인 같은 경우에는 구매를 하시면 브이에이치티오라는 토큰을 또 줍니다. 저도 또 기깔나게 브이에이치티오를 받았죠. 예, 근데 이걸 출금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너무 소량이기 때문에.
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비체인과 체인링크는 장기적으로 담아놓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릴게요. 외국에서는 이천 불까지 갈 수 있다라는 그런 소리를 하고 있는데 이건 뭐 두고 봐야 되겠죠. 예, 여러분들. 또 시원하게 사셔가지고 여러분 부자 되시면은 또 후원 세게 한번 박아주세요. 저는 잡코인, 킹콩이나 아니면 저기 뭐 도지 같은 거 하나 사가지고 시원하게 그냥 빌빌대면서 또 갑자기 그냥 음? 벼락 부자가 되는 거를 좀 기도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